네, 안녕하십니까. 불타는 태양입니다. 11월 3일 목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지수와 나스닥 지수 살펴보고, 그리고 저희가 어제 매매했던 종목, 그리고 관심 종목 니콜라와 테슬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미증시입니다. 미증시는 어제 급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의외로 예상외로 급락을 했는데요. 어제 FOMC 회의가 발표가 났죠. 결과가 났기 때문에 일단 악재든 호재든 재료는 소멸됐습니다. 그러니까 불확실성은 해소가 됐는데 그 파월 의장의 그 기자회견 이후로 급락을 해버렸습니다. 아, 참 완전히 좀 욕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캡처해서 좀 설명드릴게요. 네, 보시면 일단은 빠졌습니다. 좀 일단 빠졌는데, 빠진 이유가 일단은 눈치장이 좀 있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차익 실현으로 좀 빠진 것 같습니다. 빠졌다가 이제 발표 전에 이제 이미 발표 내용은 이미 다 공개됐으니까 그게 이제 상승을 했다가 이제 파월 의장께서 매파 발언을 하시는 바람에 빠졌습니다. 아, 역시 역시 파월 의장의 매파 발언이 아무튼 대단한 것 같아요. 입김이 대단하다고 해야 되나? 단 몇 마디에 진짜 전 세계 증시가 휘청한다는 거예요. 진짜 권력자가 진짜 권력을 한번 잡을만 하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많이 실망을 좀 했는데요. 그래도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내리막이 있으면 오르막이 있습니다. 일단 긍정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우부터 보겠습니다. 자, 어차피 빠졌으니까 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찍찍 이렇게 올라갔다 좀 밀렸죠. 그럼 요 한번 더 밀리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오늘 갭 하락을 하든지 뭐 전일 종가에 시작하든지 해서 아래쪽에 살짝 달고 11선을 찍고 다시 한번 반등, 기술적 반등 한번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나와도 되고 이렇게 나와도 되고 일단 나와주면 된다. 양봉으로 일단 딱 멈췄으니까 일단은 악재는 없습니다. 현재 당분간 악재 없고 뭐 12월 달에 한번 더 올릴까 말까 뭐 하겠지만 일단은 당분간은 악재가 없으니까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할 여력을 좀 모멘트를 만들어서 올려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되는데요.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오늘 일단은 11선을 지지하고 여기 5일선을 돌파해주는 5일선 여기 있거든요. 5일선을 돌파해주는 양봉이 하나 나와줘야 된다. 돌파를 못하더라도 5일선을 찌르는 윗꼬리라도 한번 나와줘야 된다. 한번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나스닥입니다. 네, 나스닥도 마찬가지인데 나스닥은 또 다우와 좀 다르죠. 캡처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바로 전일 종가에서 본장에서 이렇게 해서 바로 올라와 줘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어디까지? 뭐 여기까지 와야 되겠죠. 무슨 일이 있더라도 이 정도는 올라와 줘야 된다. 만약 그러지 않고 요까지 밀린다면 윗꼬리 이렇게 달고 이렇게 되면 여기 또 저항이 되겠죠. 그러면 5일선에 또 데드 크로스가 나왔거든요. 이거 안 좋은 상황입니다. 그러면 뭐 선을 그어 본다면 안 좋습니다. 자, 여기는 지지해야 되거든요. 여기 지지 이탈하면 여기까지 밀릴 수 있다. 이렇게 열어두고 대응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어제 매매했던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매매 없었고요. 질러만 두 종목 했습니다. 한번 올라갈지 한번 올라오면 단 얼마나 챙겨서 수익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니콜라와 테슬라. 먼저 니콜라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니콜라. 자, 니콜라 이렇게 볼게요. 자, 요건 어제 이평선이었고 지울게요. 자, 여기 초록색 있죠? 초록색 단가가 3.5655입니다. 3.5655. 자, 요걸로만 설명드릴게요. 자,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어제 살짝 밀렸지만, 분위기상 밀렸지만 여전히 매수세는 살아있고 점악적 세력도 지금 유지되는 모습, 그리고 큰형님이 살짝 빠지는 모습이라서 조금 염려스럽습니다만, 그래 일단은 오늘 양봉으로 재차 상승해 준다면 그 불안감이 좀 해소되겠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제가 세력이라고 생각한다면, 자, 여기 3.5655 여기가 강력한 저항입니다. 현재 저항이고 지금 저항을 뚫고 못 가고 지금 밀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여기서 세력이 두 가지 경우가 있죠. 개미들 물량이 탐낸다. 개미들 물량이 탐난다면 여기서 며칠 동안 찌르는 액션을 보이다가 확 내릴 거예요. 찌르는 액션은 무엇이냐? 개미들한테 요 올라가는 희망을 주는 거죠. 야, 올라가네, 올라가네, 양봉 나온다, 양봉 나온다 하다가 확 밀어버리면, 확 밀으면 즉 세력이 밀 던질 거 아니에요. 던지면 동참해가지고 개미들이 던질 거예요. 그러면 얘들이 싸게 매수해서 올라갈 것이고, 세력이 만약 나는 충분히 여력 좀 개미들 물량 확보하고 있다. 그러면 재차 상승할 수 있을 것이고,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무조건 오늘은 양봉으로 3.5655를 돌파해야 된다. 바닥은 필요 모릅니다. 바닥 뭐 내려가면 한도 끝도 없으니까 바닥은 보지 마시고 무조건 오늘은 3.5655 위로 돌파해서 마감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추가 매수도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5일선이 이렇게 초록선 돌파할 거고 골든크로스 나올 거고, 그럼 그날 오늘 종가에 사도 되고 그 다음날 뭐 안전하게 눌러줄 때 5일선 언저리 한번 사가 추가 매수 들어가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 3.5655 위로 마감을 안 하는 이상은 일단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한 가지 또 불안스러운 점은 또 보조 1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매도 신호, 이것도 캡처해서 설명드릴게요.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안 좋죠? 자, 여기 초록색이 얼마였죠? 죄송합니다. 자, 뭐 다시 3. 그렇지. 지금 3.36, 잠깐만요. 3.565, 네, 3. 대충 이렇게 잡고 다시 한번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요 매도 신호 나오는 고점이 3.565, 3.5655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매도, 죄송합니다. 요 색깔로 바꿔드릴게요. 자, 요 매물대죠. 매물대. 자, 매물대 오늘 돌파해줘야 됩니다. 어떻게? 양봉으로. 양봉으로. 윗꼬리 달든 뭐 없든 상관없습니다. 밑으로 빠지든 말든 무조건 종가에 3.5655로 마감하는지 한번 지켜보고 대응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여전히 어제 음봉이 나왔는데도 사는 사람이 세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 음봉이 나온 거는 어제 개미들이 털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오늘 양봉을 한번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오늘 세게 한번 사는 사람이 한번 더 나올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사는 사람이 들어온 걸 확인하려면 어떻게 되죠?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3.5655 위로 마감을 했느냐 안 했느냐, 그걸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테슬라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테슬라 메인 1봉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저항은 여기 저항이 좀 내려왔죠. 246달러 언저리까지 내려왔고, 자, 5일선하고 11선하고 지금 겹쳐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딱 보면 여기서 밀려버리면 골 데드 크로스가 나옵니다. 그리고 안 좋죠. 그래서 일단은 저점에서 아까도 지수 설명 말씀드렸을 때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이것도 캡처해서 설명드릴게요. 여기서 이렇게 돌파해주는 양봉이 하나 나와줘야 된다. 그럼 이때 사느냐? 아니죠. 그 다음날 5일선을 지지해주는, 5일선을 지지해주는 모습 보이면 저는 종가에 사서 요때 사야 되겠죠. 사서 올라가면 챙긴다. 어디까지? 요까지. 한 240달러까지. 이거 추가 매수해서 250달러 이하로 평단 낮출 수 있으신 분만 대응하시라 말씀드렸고요. 신규 매수도 요때 사시면 될 것 같고, 여기나 뭐 여기나 뭐 물리신 분들은 그냥 관망하셔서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매수세가 다시 매도세로 바뀌었어요. 바뀌었기 때문에 진짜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좀 악조 세력도 나가는 모습이고 큰 힘도 살짝 나가는 모습이라서 오늘 양봉으로 다시 한번 상승해 줘야 되지 않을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보조 일봉으로 설명드릴게요. 자, 이것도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246달러 언저리가 저항이고 240달러가 저항이고, 자, 오늘 무조건 오늘 양봉으로 돌파해 줘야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가야 되겠죠. 그리고 사는 사람이 일단 늘어지는 모습이라 일단은 그래도 좀 안심이 되는 모습은 보입니다. 그리고 또 일봉 틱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저 지지가 이 222.04였거든요. 이탈했죠. 자, 222.04 이탈했고, 자, 여기가 얼마죠? 여기가 214.44. 자, 자, 그러면 214.44를 지지해야 되겠죠? 여기가 지금 지지잖아요. 여기가 얼마냐? 214.98. 그러니까 일단은 지지는 했다 보여주고, 오늘 어떻게 되냐? 224.222.04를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와줘야 됩니다. 여기까지 맞추면 안 되고, 이왕이면 여기까지 확 올라가주는 모습, 돌파해주는 모습 오늘 한번 나와주니까, 즉 다시 말해서 230달러 위로 마감을 해줘야 됩니다. 써드릴게요. 니콜라는 230달러 위로 마감하는지 확인. 그러면 종가 베팅보다는 내일 눌러줄 때 한번 사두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내일이 또 주말장이에요. 그러니까 좀 몸을 좀 사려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급한 건 없습니다. 어차피 올라갈 거는 올라간다면 250달러 여기 있죠? 여기가 매물대니까 여기까지는 간다. 여기까지는 간다. 돌파할지 안 할지는 그건 세력 마음이니까, 머스크 형님 마음이니까 일단 여기까지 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이상 불타는 태양이었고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